반갑습니다. 부산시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저와 안철수 후보가 함께 왔습니다.
환영합니다.
우리 두 사람 이제 하나가 됐습니다. 함께 힘을 합쳐서 반드시 정권 교체 이루고 대선 후에도
안 나와요, 안 나와요, 마이크 안 나와요. 마이크 안 나와.
대선 후에도 새 정치를 위해서
안 나와요, 안 나와, 안 나와.
협의하기로 했습니다. 부산시민 여러분, 아름다운 단일화 이제 완성된 거죠? 맞습니까? 예! 자, 아름다운 단일화 완성시켜주신 우리 안철수 후보님께 박수 한번 부탁합니다. 큰 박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일어나지 마!
예, 부산시민 여러분 이렇게 많이 와주시고 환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동안 사퇴 이후에 정치일들이 이제 흘렀습니다. 어제 아침에 문재인 후보가 민주당의 정당 쇄신 그리고 정치개혁에 대한 대국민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말씀을 듣고 새 정치를 바라는 저 그리고 저희 지지자들을 위해서 문재인 후보를 도와주는 것이 옳겠다는 결정을 했습니다. 국민 여러분들이 정치 쇄신, 새로운 정치, 그리고 또 민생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정치를 바라는 국민들 때문에 제가 정치로 나왔습니다. 그 초심 잊지 않고 앞으로도 열심히 새로운 정치를 위해서 끝없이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제가 볼 때는 부산의 민심이 솔직히 말해서 새누리당에서 거짓말 많은 것 같습니다. 터무니없는 그런 거짓말도 많은 것 같아서 부산 시민들이 제가 볼 때는 한 40대 6, 4대 6 정도 아마 야당을 지지하지 않겠느냐 그래 하는데 지금 안철수 후보님께서 나가는 바람에 아마 더 많은 사람들이 아마 안철수 후보님 때문에 문재인 후보님한테 아마 지지 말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제가 볼 때는 많은 국민들이 정권 교체하는 데 대해서 아마 열망하고 있는데.
젊은 사람들이 투표 많이 하면 문재인 후보가 될 것 같아요. <laughs>
우리는 정말로 정의가 살아있다고 믿습니다. 이 나라는 꼭 바뀔 것입니다. 정권은 꼭.